카운트 할게요.
5, 4, 3, 2, 1.
선풀 조심하시고.
Bloodlust.
보스 도발.
Knock.
밀쳐내기.
넉백.
생존기 켜세요.
레이저 약산계부터 하세요. 뭐 3개라서 상관없기는 한데 나가서 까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브레스. 그 다음에는 이렇게 깔아야 되겠죠? 다음 대상자 나가시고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AOE.
바닥
흡선.
Knock.
밀쳐내기.
넉백. 넉백 끝나면 약산계
황혼. 생존기 켜세요.
잡힙니다. 3초, 2초, 1초 드리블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깔아야
바닥
Frontal.
되겠죠?
조심하세요.
브레스 피하고 브레스, 브레스. 그 다음에 징표 찍어놓은데 보세요. 왼쪽 뒤에
보스 도발.
이제 몇 명 더 걸릴 겁니다. 넉백 와요. 자리 잡으세요. 넉백 옵니다. Knockback,
Knock.
밀쳐내기.
knockback.
구원.
예쁘게 잘 깔았네.
생존기 켜세요.
그 다음 바닥 더 뒤에다 좀 깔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맨 왼쪽 거 너무 앞으로 깔렸거든요.
치에토.
더 뒤로 깔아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브레스 피하시고. 제가 지금 징표 찍어놓은 데 있죠. 저기까지 나가서 깔아주세요.
보스 도발.
나가세요. 뒤로.
바닥 조심하세요.
AOE.
희축.
바닥 피하고. 피하고 오세요. 바닥 피하고. 바닥부터.
번성.
넉백.
Knock.
밀쳐내기.
약산계 하시고 7초 뒤에 레이저 대상자 잡힙니다. 광선 대상자.
생존기 켜세요.
잡혀요. 이제. 나갈 준비. 대상자 빼고는 이제 왼쪽으로 가시고 서로 안 부딪히게 방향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깔아주시는 거예요. 징표 찍어드렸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브레스 피하시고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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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위치 보세요. 브레스.
보스 도발.
징표 찍어드렸죠. 저쪽 뒤에다가 쭉 나가서 깔아주세요.
밀쳐내기.
넉백, 넉백.
대마지.
다른 투님 제가 거기 맞아요, 선생님? 위치?
생존기 켜세요.
레이저 대상 잡힙니다. 약산계 하시고 드리블 하세요, 서로.
희축. 평온.
러빙씨님이 잘 나가주셨네. 아니, 이쪽으로 오지 말고 선생님 어디 와요?
천상의 찬가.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laughs> 어디 오는 거야? 자, 다음에는 지금 징표 찍어드렸습니다. 이렇게
바닥 조심하세요.
AOE.
깔아주세요. 바닥 피하시고. 지금 징표 위치 확인하세요. 징표 위치. 나가세요.
Knock.
밀쳐내기. 바질토.
넉백, 넉백까지 확인하세요. 예.
보스 도발.
레이저 약산계부터 2초, 1초 잡혀요. 이제 대상자. 드리블 잘 해주세요. 운전. 안 부딪히게.
생존기 켜세요.
제집 올려주세요.
재질흡성.
그 다음 대상자는 징표 찍어드렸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저렇게 나가서 깔아주시는 거예요. 촘촘하게 아니, 좀, 사이 띄어서 깔아주세요.
밀쳐내기.
Knockback, knockback, knockback. 사이 띄어서.
보스 도발.
광선 대상 3초, 2초, 1초, 약산계. 나가시고. 이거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하나 벌써 터졌죠, 지금.
생존기 켜세요. 흡선.
일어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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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자, 이번에는 지금 징표 찍어드린 위치로 앞으로 깔아주시는 걸 좀 촘촘하게.
Knock.
밀쳐내기.
넉백부터, 넉백부터.
구원, 신축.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레이저 3개, 3개, 3개. 지금 오숙 올려주세요, 그냥.
오수.
윤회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생존기 켜세요. 수호영혼.
자, 그 다음에 아예 반대로 넘어오세요. 플리 감독님 생석이라도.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지금 징표 찍어드린 쪽으로 본진 좀 잡아주세요.
희축.
징표 찍어드린 쪽으로. 징표 반대예요. 힐조형님 여기 아니에요.
정신고리.
비엔남님도.
Knock.
밀쳐내기.
넉백, 넉백.
바닥 조심하세요.
넓게 깔아주세요, 넓게. 선생님들.
보스 도발.
이것만 잘 들어가면 돼요. 이것만. 교통사고 안 나게.
번성. 흡선.
드리블 해도 괜찮으니까. 오메.
생존기 켜세요. 흡선. 바닥 조심하세요.
Frontal.
준비하죠.
네, 잡는 건 잡는 건데
당신이 대상입니다.
Not.
마무리해주세요. 잡는 건 잡는 건데 이게 너무 마지막에 뭐가 하나 크게 터졌는데?